중전마마, 안녕하시옵니까?
예. 왔는가?
<laughs> 아니, 오늘은요, 새해를 맞이해서 이제 연말을 잘 마무리하고 계신 소띠 여러분들, 네, 소띠 여러분들 중에도 굉장히 연말이 좋은 나이대들을 저번에 선정을 해주셨거든요.
죄송합니다. 네. 네. 소띠 여러분들. 아, 그랬어요.
네.
네.
그런데 연말 마무리를 잘 하면서 2023년도 1월, 양력 1월이 어떨지 궁금하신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한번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네.
소띠 여러분들은요, 해외라든지 여행 갈 일이 생긴다.
네.
이게 좋은 쪽으로 생긴다예요.
오.
뭐 해외 여행도 좋고 아니면 국내 여행도 좋고요.
네네. 네.
그리고 출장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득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직장인분들이 출장을 가신다면 이것이 내가 조금 올라가는 시기가 될 것이고요.
어. 네. 네.
그리고 여행을 한번 갔다가 오신 분들, 그냥 여행 삼아서 갔다 오신 분들은요, 그 안에서 뭔가 조금 새롭게 귀인이라든지 좀 만날 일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네요.
네. 어. 네.
그리고 소띠 여러분들이요, 열심히는 해요, 정말. 그리고 일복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근데 올해 한 해 열심히만 하셨다면 23년도에는 두각이 나타납니다.
어.
드러나요. 그래서 인정받는다, 존중받는다, 아니면 이름이 좀 날린다라든지 좀 그런 일들이 생길 것으로 좀 예측이 됩니다.
네. 1월 달부터 벌써 소띠 여러분들이 좋네요.
좋네요.
네.
희한하네요.
여행 가시기 전에 혹시 예방을 해야 되는 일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여행 가시기 전에 사실은 여행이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맞아요.
그러실 때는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홍수매기를 먼저 풀고 나시고 나서, 그러고 나서 다녀오셔도 좋고요.
네. 네.
그리고 뭐 부적을 지니고 가시는 것도 좋은 방향입니다.
아, 그런 예방법들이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소띠 여러분들께도 새해 각오와 또 희망을 담아서 새해 인사 한마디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제가 감히 염원을 담아 소띠 여러분들께 덕담을 하겠사옵니다.
<laughs> 네. 예.
소띠 여러분들, 그동안에 너무 열심히 일한 당신, 23년도에는 재수 많이 받으셔서 꼭 인정받고 재수 많이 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